어, 여기가 지금 영등포구죠. 그래서 우리가 영등포구를 볼 때 어떻게 봐야 되냐면, 일단은 여의도, 그 다음에 영등포구에서 여의도를 제외한 나머지 영등포구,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여의도는 재건축이죠. 그 다음에 그 나머지 영등포구는 재개발. 그래서 재건축과 재개발을 모두 볼 수 있는 곳이 바로 이 영등포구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이 영등포구 왼쪽에 이 안양천이 있는데요. 이 안양천을 건너면 또 목동이 있습니다. 그래서 목동 재건축의 수혜를 받는 곳도 바로 영등포구다 라고 보시고, 또 하나 이 목동이 뭘로 유명하죠? 맞습니다. 바로 학군으로 유명합니다. 그래서 이 목동의 학군도 이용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영등포구다. 근데 여의도 재건축 아파트들, 옛날부터 있던 아파트들 같은 경우는 상당히 좀 정돈된 그런 분위기고, 그 외에 있는 영등포구는 약간 이젠 재개발 사업이 되다 보니까, 그리고 옛날에 이제 주택가들이 많다 보니까 이 여의도에 비해서는 막 정돈된 느낌은 아니다. 하지만 어쨌든 오 호선도 다니고 이 호선도 다니고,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구 호선도 다니는 그런 현장이 바로 이 영등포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가 여의도, 영등포구 재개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다. 영등포구를 볼 때는 여의도 재개발, 그 다음에 영등포구, 아, 여의도 재건축, 영등포구 재개발, 그 다음에 플러스 알파 목동 재건축, 요런 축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 삼 대 업무지구라고 할 수 있는 여의도를 끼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또 오 호선, 이 호선이 있다 보니까 구 호선도 마찬가지로 있다 보니까 구 호선을 타고는 강남으로 접근이 상당히 편하고, 그 다음에 오 호선을 타고는 광화문, 이 호선을 타도 광화문, 이런 쪽으로 이동이 상당히 편리합니다. 그래서 삼 대 업무지구, 어, 강남은 조금 멀 수도 있겠지만 여의도, 광화문을 모두 손쉽게 이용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이 여의도, 그 다음에 영등포구 재개발이다 라고 보시고, 최근에 또 뜨고 있는 게 바로 마곡이죠. 마곡에도 상당히 좋은 일자리가 많습니다. 그래서 마곡으로도 오 호선 타고 갈 수도 있고 구 호선을 타고 갈 수도 있다. 이런 장점이 있다. 양질의 업무지구로 빠르게 도달할 수 있는 그 가운데에 위치한 하고 있는 곳이 바로 여의도 재건축과 영등포구 재개발이다. 그 다음에 최근에 뜨고 있는 이 한강벨트, 마용성이라고 하죠. 그 마용성 중에 마포를 바로 건너편에 있는, 마포 건너편에 있다 보니까 이 마포의 온기도 어, 올 수 있는 곳이 바로 이 영등포구다 라고 보시고, 솔직히 말씀드려서 여의도 재건축이 어, 좋은데 그것보다 조금 이제 어떻게 보면 조금 고민이 되는 곳이 바로 어, 영등포구 재개발인데, 뭐 돈만 있으면 여의도 재건축 사시면 되겠지만 그러지 않으시는 분- 분들 같은 경우는 한번 이 영등포구 재개발에 접근을 하신 다음에 뭐 그 다음에 여의도로 가든지 아니면 목동 재건축으로 가든지 아니면 마포에 있는 신축으로 가든지 이런 좀 선택지가 있지 않을까, 아니면 동작으로 가시든지 이런 이런 선택지. 그래서 한번 거쳐가는 동네가 바로 이 영등포구 재개발이고요. 영등포구 재개발 같은 경우가 가장 핫한 곳은 어, 신길, 아, 신길 뉴타운이었죠.